성격이 급하다 보니까 자기 주장만 조금 누그러뜨리면 좋은 쪽으로 풀리고, 어, 다툼이 있으면 피하면 되는 것이고, 어, 어, 괜찮아요.
네. 네. 그쵸? 네.
어, 좋은 쪽으로 해당한다고 보면 되겠어요.
네.
그래도. 그리고 이제 서른아홉 살 쥐띠.
네.
아우, 또 삼재에 아홉 수까지 걸렸네.
그쵸. 네.
<laughs> 참. 네, 안녕하세요. 어, 대구점집 천궁사 회원입니다.
시청하시는 분들이 제일 이제 또 기다리는 시간들이 왔습니다.
네, 네.
띠별 운세죠.
네, 띠별 운세죠. <laughs>
자, 첫 번째 시간. 신년 운세라고 이제 본격적인 신년 운세라고 생각을 하면 되죠.
그렇죠. 제일 궁금하신 분들이 이제 그거죠. 음, 나이별로 또 궁금한 점 조금, 음, 간단하게 또 얘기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시간 이제 삼재띠 쥐띠죠.
네. 삼재띠, 쥐띠.
네.
아. 어, 이제 스물일곱 살에 해당하죠.
네. 네.
어, 쥐띠 분들이. 근데 뭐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뭐 이동하는 분들이 아마 취업이나 뭐 승진도 있을 수 있어요.
네. 그죠.
어, 사업적으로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네.
또 건강적으로도 보면은 괜찮아요.
네. 음.
단지 운기가 삼재라는 이유, 어, 직장이나 뭔가 이사를 해서 또 활발하게 움직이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쵸, 그쵸. 네.
단지 조금 안 좋은 게 있다면 이제 연애운에 대해서 또 관심이 많을 때잖아요.
그쵸.
부딪히는 걸 조심하셔야 돼.
아.
그래서 이제 잘못하면 이별수가 될 수 있으니, 어, 조심하시고, 자기 주장이 좀 강하신 분들이 많아요.
나. 네. 네.
성격이 급하다 보니까 자기 주장만 조금 누그러뜨리면 좋은 쪽으로 풀리고, 어, 다툼이 있으면 피하면 되는 것이고, 어, 어, 괜찮아요.
네. 네. 그쵸. 네.
어, 좋은 쪽으로 해당한다고 보면 되겠어요.
네.
그래도. 그리고 이제 서른아홉 살 쥐띠.
네.
아우, 또 삼재에 아홉 수까지 걸렸네.
그쵸. 네.
<laughs> 참. 근데 마음은 진짜 이제 나이도 이제 중반으로 이렇게 접어드는 단계 참 어정쩡한 나이라고도 볼 수 있어요.
네.
그렇지만 또 선뜻 뭔가를 결정을 내리지도 못하고 갈팡질팡 그 때를 잘 잡아야 돼요.
음. 아.
쥐띠 분들이 좀 유흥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하.
마음이 심란하다 보니까 심적으로 갈등이 있고 막 이런 분들이 있을 때, 어, 그럴 때 좀 유흥, 유흥을 접하기가 좋잖아요.
네. 네, 그쵸.
어, 그쪽으로 빠지지 말고, 어?
네.
또 금전관계에 대해서는 조금 손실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 내가 신중하게 판단을 한다면 적당히, 뭐든 적당한 게 좋은 거잖아요.
네. 그럼요. 네.
또 남녀 문제가 조금 생길 수가 있어요. 뭐 결혼하고 미혼인 분들 또 이렇게 다툼이라든가 이런 것만 조금 피한다면, 어, 잘 무난하게 넘어간다고 봅니다.
네. 네. 네.
아, 그 다음에 어, 오십한 살 어느 정도 또 힘든 시기는 지나갔어요.
네. 음.
올해까지 아마, 어, 이십일 년까지도 많이 힘드신 분들이 많이 있는데 너무 힘들게 오다 보니까 근데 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네. 네네네.
올해 같은 이제 이십이 년 임인년으로 들어가서는 좀 스트레스가 많을 수도 있어요.
네.
어, 그런 생각이 좀 내 생각처럼 잘 되지 않을 때가 많겠죠.
네네네.
어느 정도의 움직임은 있어요.
네.
새롭게 출발을 한다든지, 응? 있고 오히려 있잖아요. 장사하신 분들 있잖아요.
네네네.
밤에 이런 분들은 더 좋을 수가 있어요.
네. 음, 네네네.
오십일 살 쥐띠 분들은 평운이다, 보통운이라고 생각하고 가시면 또 희망이 있잖아요.
네. 네.
그렇게 잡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육십세 살, 뭐 삼재라도 그런다.
네.
육십세 살 분들은 나쁘지 않는데.
음, 아예 문제 없으시다.
아, 아니 이제 근데 이제 조금 감정이 예민해질 수 있어. 어, 내가 이제 나이가 육십이 넘어서 놓으니까 가족들에 대한 부분, 어, 그게 아마 제일 크실 것 같아요.
음. 아, 그쵸. 음.
근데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라는 거.
네.
근데 어떻게 보면은 어떤 결정을 내리는 부분에서 우유부단할 수 있다.
음.
나이가 또 환갑이 지나서 나이가 있으니까 허전함, 외로움 이런 거에서 많이 헤매지 않을까.
음. 네.
그런 부분만 조금 잘 잡고 간다면,
네. 자, 쥐띠분들 이천이십이 년도 삼재지만은 힘내시라고 선생님께서 한 말씀 해주세요.
음, 어, 활동 영역이 크시니까 폭넓게 대중성 있게 어, 마음을 먹고 간다면은 어, 좋은 일도 많이 생기고 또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이 생겨서 그만큼 또 들어오지 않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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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폭이 넓어지니까.
네.
어, 희망은 항상 손짓을 하잖아요.
네.
우리를 보고 그 희망의 끈을 놓지 마시고 열심히 다른 사람보다 더 노력을 한다면은 어, 이십이 년 어, 임인년에도 대박 기운 누구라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더 궁금하신 거는 천궁사 어, 문의 주시면 또 어, 아는 데까지 정성껏 음, 답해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